이천이십이 헌가 삼십삼 제청법원 서울행정법원. 이 사건은 군인연금법상 퇴역연금 수급자가 지방의회 의원에 취임한 경우 퇴역연금 전부의 지급을 정지하도록 한 구군인연금법 조항에 관한 것입니다. 먼저 주문을 선고하고 법정 의견의 요지는 김형두 재판관께서, 재판관 이미선의 반대 의견의 요지는 이미선 재판관께서 설명을 하시겠습니다. 주문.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일일 개정되기 전의 구군인연금법 제이십칠 조 제일 항 제이 호 중 지방의회 의원에 관한 부분은 헌법에 합치되지 아니한다. 법원 기타 국가기관 및 지방자치단체는 위 법률 조항의 적용을 중지하여야 한다.
법정 의견의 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칠일에 선고한 이천십구 헌바 백육십일 결정에서 공무원연금법상 퇴직연금 수급자가 지방의회 의원에 취임한 경우 퇴직연금 전부의 지급을 정지하도록 한 조항이 헌법에 합치되지 아니한다고 판단하였습니다. 그 요지는 공무원연금제도는 공무원이 퇴직한 후 생계 및 부양에 어려움이 없도록 적절한 소득을 보장하는 데 주된 취지가 있으므로 연금을 정지하기 위해서는 연금을 대체할 만한 소득이 있어야 하는데 지방의회 의원이 받는 월정수당만으로는 연금을 대체할 만한 적정한 소득이 있다고 보기 어려워 퇴직연금 수급자의 재산권을 침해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논거는 군인연금에 관한 이 사건에서도 그대로 타당합니다. 이 조항은 과잉금지 원칙에 위배되어 지방의회 의원에 취임한 퇴역연금 수급자의 재산권을 침해합니다. 다만 이 조항의 위헌, 위헌성은 연금 지급 정지제도 자체에 있다기보다는 선출직 공무원으로서 받게 되는 보수가 기존의 연금에 미치지 못하는 경우에도 연금 전액의 지급을 정지하는 것에 있으므로 헌법 불합치 결정을 하여 입법자로 하여금 입법 개선, 개선 입법을 하도록 하는 것이 더 바람직합니다. 한편 이 조항은 지방의회 의원의 근로소득금액의 월평균 금액이 퇴역연금액 미만인 경우에는 그 근로소득금액의 월평균 금액만큼 연금 지급을 정지하도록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일일 개정되었고, 위 개정 조항은 개정일부터 시행되어 소급 적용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 조항의 계속 적용을 명하면 위헌 결정의 효력이 당해 사건에 미치지 못하게 될 우려가 있으므로 이 조항의 적용을 중지하기로 합니다. 당해 사건에서는 개정된 신법을 적용하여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재판관 이미선의 반대 의견의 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칠일 이천십구 헌바 백육십일 결정에서 공무원연금법상 퇴직연금 수급자가 지방의회 의원에 취임한 경우 퇴직연금 전부의 지급을 정지하도록 한 공무원연금법 조항이 과잉금지 원칙에 위반되지 아니한다고 보았습니다. 그 요지는 지방의회 의원으로 당선된 퇴직연금 수급자는 다시 소득활동을 계속하게 되었고 따라서 그 실질이 퇴직한 것으로 볼 수 없으며 지방의회 의원이 지급받는 의정비는 퇴직연금을 대체하기에 충분하여 연금을 통해 보호할 필요성이 있는 사회적 위험이 발생한 자라고 볼 수 없으므로 과잉금지 원칙에 위반되지 아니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마찬가지 이유로 이 조항은 과잉금지 원칙에 반하여 지방의회 의원에 취임한 퇴역연금 수급자의 재산권을 침해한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이상입니다.